다음처럼 자연수 k에 대하여 2차 함수의 그래프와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x축이 만난데 다른 말로 우리는 x축을 뭐라고 해줘야 돼? Y는 0이 되는 거고요. 그치? 맞아? 그러다 보니까 항상 2차 함수와 x축 혹은 2차 함수와 직선 위치관계 물어보는 경우는 뭐부터 해줘야 돼? 연립을 먼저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연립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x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31x 더하기 k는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의 해가 생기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이 2차 방정식의 해의 개수는 2차 함수와 x축의 교점의 개수와 어떻다? 같다야. 맞아요? 그럼 그 다음에 해주는 거는 뭐부터 해줘야 돼? 교점의 개수는 뭐에 따라서 알 수 있는 거야? 해의 개수는 판별식에 따라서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판별식 D는 루트 31에 루트 31의 제곱 마이너스 4k가 되겠지요. 괜찮을까요? 오케이? 그럼 결국 31 마이너스 4k라는 값이 판별식 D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쵸? 맞아요? 근데 우리는 범위에 따라서 나눌 수 있어야 되겠지. 첫 번째, 31 마이너스 4k가 0보다 크면, 즉 판별식 D가 0보다 크기 때문에, 그치? 근은 몇 개? 두 개야. 그치? 두 번째, 31 마이너스 4k가 0이면 교점은 한 개, 접하는 거니까 31 마이너스 4k가 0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얘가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 판별식이 0이면 중근 갖는다? 그러면 이거는 한 점, 한 점 접한다라는 얘기고요. 판별식 D가 0보다 작으면 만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31이 4K, 결국 K는 K가 4분의 31이라는 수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 맞아요? 자, 4분의 31은 어느 정도? 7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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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오케이? 자, 우리가 문제에서 K는 자연수라고 그랬어. 그러면 F의 1, 즉 K가 1일 때의 교점의 개수, 만나는 점의 개수 1부터 어디까지? F의 7까지는 얘도 몇 개? 2개. 얘도 몇 개? 2개. F2도 2개, F3도 2개, F4도 2개, F7도 2개야. K가 4분의 31이면 1개인데 지금 K는 뭐만 된대? 자연수만 된다 그랬잖아, 그치? 자, K가 4분의 31보다 크면 몇 개야? 교점의 개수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F의 8, F의 9, 그래서 F의 11까지 다 더하라고 했는데 이 안에 들어가는 K 4분의 31보다 큰 자연수에 대해서는 2차 함수와 x축의 교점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얘 빵이고 얘도 빵이고 얘도 빵이란 얘기야. 그럼 나머지 F1하고 F7만 다 2라는 얘기고요. 맞아요? 그래서 2 곱하기 몇 개야 총? 7개. 그래서 답이 14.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